2026년 1월 11일 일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미스리는 내일부터 시작되는 1월 12일부터 1월 16일 한 주 동안 우리 투자자들이 준비하고 대응하고 전문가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살짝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자, 지난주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장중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주 후반으로 갈수록 장중 변동성도 커졌고요. 무엇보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서로 물량을 1조 넘는 물량들을 주고받으면서 거래량도 굉장히 활발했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뉴욕 증시도 지난주 1월 9일 금요일 기준으로 다우지수와 S&P 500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중국 증시도 좋고 여기저기 다 좋습니다. 지금 보면은요, 이 자본시장의 어떤 자산시장 이런 상품들을 보면 마치 내가 갖고 있는 종목만 안 오르고 다 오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유동성의 움직임이 굉장히 활발합니다. 그런데 다가오는 한 주 동안 전문가들이 주는 힌트는요, 조금 좀 조심해봐. 약간 요런 포인트예요. 뭐 어떤 대형 악재가 나오고 이런 건 아닌데 조금 좀 조심해봐. 약간 요런 포인트입니다. 자, 거기에 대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 1월 9일 코스피는 4,586포인트로 마감하면서 33포인트 상승으로 끝났습니다. 지난주에는요, 4,600포인트도 돌파했고, 야, 이러다가 진짜 1월 달에 5,000 가는 거 아니야 하는 기대감이 물씬 날 정도로 화끈했던 한 주였습니다. 그렇게 화끈했던 이유는 역시 반도체 투톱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있었고요. 그렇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과감하게 상승할 수 있게 만들었던 계기, 바로 CES 2026이라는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CES 2026에서 현대차가 보여준 로봇 때문에 현대차 주가도 상승하는 모습도 보였고요. 자, 지난주 주식시장은 이런 모습으로 끝났습니다. 아직 연초잖아요. 작년 한 해를 돌아보면 2025년 한국 코스피가 무려 75% 상승을 했는데 이 상승폭은 주요 20개 국가 OECD 회원국 중에서 가장 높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건 조금 냉정하게 보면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만 대한민국이 윤석열이었을 때 다른 나라 주식시장은 계속 상승하고 있었는데 2023년 11월 달에 미국이 부진한 고용지표를 내놓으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키워졌고 2024년 애플의 매도 보고서가 나오자마자 엔비디아를 끌어들여서 AI 기대감으로 랠리를 띄우는 동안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글로벌 증시에서 혼자서만 죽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작년에 코스피 75%의 상승은 그동안 올랐다가 우리나라 증시만 유독 올라간 게 아니라 다른 나라 증시는 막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만 오르지 못하다가 미쓰리 표현대로 이제 어느 정도 어깨를 좀 맞추는 수준까지 가파르게 오르다 보니까 이런 상승폭이 나온 거고요. 그리고 거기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었던 계기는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뉴욕 증시, 글로벌 증시가 지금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 보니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형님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주식시장은 저는 냉정하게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치 대한민국이 이재명 대통령 때문에 75% 올라간 게 아니라 윤석열 때문에 오르지 못했던 부분이 반영이 같이 됐다라는 것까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진짜 2025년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이 75% 올랐다. 정말 그게 대단해야 된다면 2023년, 2024년 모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상승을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 못했잖아요. 그리고 그러지 못한 이유는 미쓰리가 충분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미 저는 2021년 12월 달에 외국인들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떠나면서 3,000포인트를 반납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외국인들은 2022년 윤석열이 대통령이 될 거라는 거를 생각하고 있나 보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때부터 그 시나리오를 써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좀 냉정하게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작년에 75% 주식시장이 올라간 거는 그동안 올라가지 못했던 부분이 이제 윤석열이라는 악재가 없어지면서 상승 모멘텀, 다른 나라와 같이 어깨를 겨누게 되는 그 랠리를 충분히 만끽한 거고요. 그 상황에서 좀 멈출 법도 했는데 뉴욕 증시가 다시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는 바람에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자신 있게 올라가고 있는 거다.
자, 뉴욕 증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NH투자증권이 예상하고 있는 코스피 예상 밴드 4250에서 4700포인트 예상하고 있습니다. 4250에서 4700이면 코스피 밴드가 엄청나죠. 자, 그거는 이미 코스피가 4000포인트대까지 올라와 있다 보니까 장중에 1%에서 2% 정도의 움직임은 이제는 예사롭지도 않죠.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장중에 세 자릿수가 빠지든 세 자릿수가 올라가든 퍼센테이지로 2%가 3%가 움직이는 거는 이제 놀랍지도 않죠. 단순히 오르는 걸로 200, 300이 아니라 뭐 예를 들면은 뭐 세 자릿수 가깝게 빠졌다가 다시 세 자릿수 가깝게 올라가는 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전환되면서 200포인트 정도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커진 증시다. 자, 상승 요인으로는요. 실적 상향 모멘텀이 상승 요인으로 뽑혔고요. 글로벌 이벤트가 상승 모멘텀으로 뽑혔습니다. 자, 글로벌 이벤트가 무엇이냐? 바로 내일부터 시작되는, 내일부터 15일까지 일정이 예정되고 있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입니다. 자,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CES는 해마다 개최됩니다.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도 해마다 개최됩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그런 일이 있든 말든 종목들이 관심이 없다가 어떤 때는 올해같이 CES 2026의 모멘텀을 받아서 반도체 랠리가 상승하고 로봇 관련주들이 상승했던 것처럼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도 올해는 좀 관심을 받게 될 것이다. 왜냐? 지금 시장에 돈이 너무 많이 풀리다 보니까 사람들은 재료에, 이슈에 목말라 있습니다. 뭔가 덩어리만 있으면 들이대고 싶어 하는 거죠. 자, 그리고 하락 요인으로는 자, 너무 많이 올랐어요. 특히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다우지수와 S&P 500이 사상 최고치로 끝났습니다. 자, 올랐으니까 좀 쉬어가자. 이렇게 해서 조정 가능성도 열어놨고요. 특히 작년 12월 달로 예정돼 있었던 트럼프의 관세 관련 대법원 판결이 다가오는 14일로 지금 고려되고 있다 보니까 요거 증시를 흔들 만한 재료가 될 것 같아 라고 시장이 리스크로 뽑아냈습니다. 자, 뉴욕 증시로 넘어갈게요. 다가오는 한 주 동안은요. 아직 블랙아웃 기간이 아닙니다. 1월달 미국 연준은 올해 첫 금리 결정하는 FOMC 회의가 예정되어 있고 날짜는 1월 27일부터 1월 28일입니다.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1월 29일 새벽에 미국의 결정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1월 27일부터 1월 28일까지 FOMC 회의라면 이제 다음 주부터 다음 주 한 토요일 정도까지는 연준 위원들의 자유로운 연설이 진행이 됩니다. 우리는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은 솔직히 연준 위원들의 발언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다가오는 한 주 동안은 다음 주, 그러니까 1월 17일 이후부터는 연준 위원들이 블랙아웃에 들어가기 때문에, 블랙아웃이죠? 블랙아웃에 들어가기 때문에 입에 자물쇠를 딱 채우는 기간으로 들어가다 보니 다가오는 한 주 동안 연준 위원들의 발언들에 우리가 집중을 해보면서 과연 연준 위원들은 지금 통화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한번 그 생각을 읽어보는 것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1월 13일 화요일은요. 미국의 12월 달 소비자 물가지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예상되는 거는요. 전년 동기 대비 2.7% 상승 예상. 그리고 ADP 주간 고용 증감 12월 달치가 발표가 되고요. 12월 달 신규 주택 판매가 발표가 됩니다. 그 다음 1월 14일 수요일. 1월 14일은요. 제가 알기로는 다이어리 데이라고 알고 있어요. 우리가 뭐 2월 14일은 발렌타인데이, 뭐 3월 14일은 화이트데이, 4월 14일은 블랙데이 막 이러지 않습니까? 5월 14일은 로즈데이, 12월 14일이 아마 hug day인가 그럴 거예요. 예전에 그거 다 외우고 다녔는데 쓸데없는 짓이었죠. 여하튼 1월 14일은 새해를 맞이하면서 야, 너 다이어리 쓰기 시작해봐. 그래서 1월 14일은 다이어리 데이라고 하는데 여하튼 1월 14일 수요일은요. 미국의 11월 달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고 3분기 경상수지 그리고 11월 달 소매 판매, 12월 달 기존주택 판매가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에 관련된 대법원 판결이 이날 나오지 않을까라고 체크해야 되고요. 미국의 연준 베이지북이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11월 15일 목요일은요. 목요일이니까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되고 미국의 11월 달 수출 가격 및 수입 가격이 발표가 됩니다. 1월 16일 금요일은요. 미국의 1월 달 주택건설업협회 주택시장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자, 이번 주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전문가들의 생각은요. 조금 변동성, 그러니까 변동성보다는 좀 빠질 거를 한번 대비해라 라는 겁니다. 큰 악재가 있는 건 아니고 당장 트럼프의 관세 관련된 대법원 판결이 나오면 시장이 일단 반응할 것이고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날 미국 다우지수 S&P 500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만큼 이익 실현하고 싶은 욕구가 생길 거고, 그리고 CES 2026이 끝났으니까 좀 반도체 관련된 이슈가 일단 꺾일 거기 때문에 다가오는 한 주 동안은 증시가 좀 움직일 수 있어, 빠질 수 있어. 대신 이렇게 빠질 때마다 뭐 해야 된다? 비중 확대해라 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자, 12월 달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제가 아까 전년 동기 대비 2.7% 상승 예상된다고 했는데 만약에 2.6%보다 이 예상치보다 상승한다면 미국은 다시 인플레이션을 고민하겠죠. 생산자 물가지수 2.6% 상승 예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거보다 좀 높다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고민을 할 겁니다. 만약에 야, 지금 인플레이션 가지고 고민하면은 증시 빠지면 어떻게 하려고 미쳤어? 이러면 대략 예상치에 부합하는 수치를 발표해 놨을 때는 주식시장의 관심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관련 대법원 판결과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표 이런 걸로 아마 집중이 될 겁니다. 예상치에 부합했다 라고 했을 때 인플레이션은 걱정되지 않아. 괜찮은 것 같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미국은 미국 경제가 좋단 얘기도 하지 못하고 나쁘단 얘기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감 없어요. 금리 동결 계속 유지될 거라고 보고 있고 올해 만약에 금리를 인하한다면 6월 달 정도에 금리 인하하지 않겠느냐라는 분위기가 대세입니다. 자, 그리고 14일 날 대법원 주요 사건에 관한 판결 선고가 있다. 자, 이게 바로 트럼프 행정부의 상호관세 관련된 판결이지 않을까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문제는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패소할 확률이 80% 이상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트럼프가 패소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를 막 부과한 거 이거 다 나가리야 라고 해버릴 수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혼란함을 증시가 고스란히 흡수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 대한 대비를 하라 이거죠. 문제는요. 패소할 확률이 80% 이상이라면 과연 트럼프가 아이고 그러셨어요. 인정합니다라고 할까요? 아니면 지랄지랄 개지랄하고 헛짓거리를 할까요? 후자일 가능성이 높죠. 지금 미국은요, 개인적으로 지금 트럼프 리스크가 상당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게다가 다가오는 한 주 동안은 2025년 4분기 어닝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13일 JP모건 체이스를 시작으로 어닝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미국은 CES 2026으로 관련주들이 올라가고 JP모건 헬스케어 관련돼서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여기에 이번 달은 금리나 기대감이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실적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문제는요. 미국은 그렇게 그런 그 이슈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이외에 과연 실적들이 좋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뭐 현대차, 뭐 이런 거 몇 개 빼고는 나머지 종목들은요, 죽쓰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어닝 시즌에 시작이 되면 좋겠습니까? 아니거든요. 뭐 삼성전자야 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그거야 뭐 낸드 플래시 가격이 높아가고 AI에 대한 수혜가 기대되고 SK하이닉스도 그렇고 뭐 현대차 같은 경우도 로봇 관련 기대감 이렇지만 나머지 종목들은 실질적으로 이번 어닝 시즌을 기대하긴 조금 어렵습니다. 지난주는 CES 2016, 다가오는 한 주는 JP모건 체이스, 그리고는 이제 어닝 시즌으로 넘어가는데 지금 증시가 이렇게 뜨거운 거는요, 뭐다? 1월 효과입니다. 1월 효과인데 1월 달 지금 분위기가 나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다들 흥분하고 있는 겁니다. 1월 효과를 누리되 숨어있는 악재들도 우리가 생각해야 되고 특히 과연 트럼프의 그 관세에 관련돼서 대법원 판결이 나왔을 때 뉴욕 증시가 어떻게 어디까지 반응할지. 반응이 중요한 게 아니죠. 뉴욕 증시의 반응보다 그 이후에 트럼프가 과연 그 판결을 가지고 어떻게 할지에 대한 우리가 관심에 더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쨌든 지난주 금요일 뉴욕 증시가 상승 마감했기 때문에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일단 분위기가 나쁘지 않게 내일 시작할 거예요. 그런데 지난주 후반에 여러분들께서 보셨겠지만 장중의 변동성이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2026년 올해는 굉장히 버라이어티 할 것이다. 막 증시가 막 지랄 발광 염병하고 막 테마주 난리 치고 지금이야 SK하이닉스 삼성전자가 그렇지만 나머지는 이제 시간이 갈수록 막 코스닥주들 막 난리 칠 겁니다. 그런 것들에 대한 대비를 꼼꼼히 하셔야 되고요. 올해 2026년 주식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는 1월 2일 뉴욕 증시가 보여줬다라는 이야기를 앞에서 해드렸습니다. 자, 돈다방미스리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1월 13일 화요일 날 월요일 뉴욕 증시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일본 증시는 열리지 않습니다. 성년의 날인데 왜 주식시장이 열리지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일본 증시는 휴장이고요. 뉴욕 증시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날밤을 샜어요. 예, 주식하느라고 샜겠죠. 근데 그냥 새면은 너무 심심하니까 유튜브를 이것저것 보다가 그 금주에 관련된 알고리즘이 뜨더라고요. 제가 좀 술을 안 마셔서 그런가 봐요. 그러면서 제가 드는 생각이, 제가 요즘에 느끼는 생각이요. 물론 가끔씩 시원한 맥주 한 잔 마시는 게 너무 행복한데 가끔씩 그렇게 그 다음날 피곤하지 않을 정도로 한 잔 마시는 맥주는 참 좋지만 그렇지 않고도 그냥 술 안 마시고 자고 그 다음날 깔끔하게 일어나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올해 들어와서 그 기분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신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어제 제가 날밤을 좀 꼬박 새가지고 오늘 목소리가 조금 가라앉았는데요. 예, 이제 방송 녹음하고 잠깐 낮잠 시간을 가지면서 체력을 회복할 거고, 내일부터 저는 다시 주식시장에 집중하고 돈다방 미쓰리는 화요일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화요일에 뵐게요. 고맙습니다.